2018 수능 가형 5번 문제입니다. 닫힌 구간에서 지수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구간이 주어져 있고 지수함수인데, 자, 지수함수의 밑이 3분의 1, 이건 뭐죠? 감소함수입니다. 항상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물론 직접 대입시켜서 답을 쉽게 찾아낼 수도 있지만 밑이 3분의 1인 그래프, 지수함수 그래프 어떻게 되죠? 이렇게 감소함수가 될 겁니다. 그러면 구간이 1에서부터 3이니까 여기가 1이 있고 여기가 1이 있고 여기가 3이 있을 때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1일 때 값이 3일 때 값보다 다른 값들보다 더 최대가 된다. 이걸 머릿속으로 빨리 떠올리고서 풀 수도 있고, 이런 정도의 한 번의 그래프를 그려내는 것, 한 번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, 이게 평상시에 습관이 되어 있으면은 문제를 실수하지 않고 아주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1일 때가 최대값이다. 그래서 여기다 1을 대입시켜서 최대값을 구하게 되면 x에다 1을 대입시키면 1 플러스 3분의 1의 0승이 되겠네요. 그죠? 1 플러스 1에서 2가 되겠습니다.